내 인생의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 너만의 공간을 가져라. 어릴 때 나만의 방을 갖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이남 이녀 중 셋째인 제게 방이 따로 주어질 가정 형편은 아니어서 늘 형의 방에서 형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고등학생 때 제 방이 하나 주어졌습니다. 의대생이던 형이 입주 가정교사 생활을 하기 위해 집을 떠남으로써 다행히 제 방이 생긴 것입니다. 그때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밤늦게까지 라디오를 듣거나 헌책방에서 사온 문학 잡지를 읽거나 끙끙대며 시쓰기에 몰두했습니다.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의 느끼는 아늑한 자유로움이 저를 점차 문학소년으로 이끌어 갔습니다. 그때 이후 지금까지 제 방, 즉 나만의 공간이 없었던 적은 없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늘 책상과 의자와 책이 있는 제 방이 있었습니다. 저는 제 방에서 문학을 꿈꾸었으며 제 방에서 인생의 빛과 어둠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 방은 저의 또 다른 모습으로 제 방이 없는 저 자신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제 방은 단순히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언제나 어머니 품속 같은 존재로 힘들 때나 슬플 때나 그 품속에서 안식과 평화를 얻곤 했습니다. 고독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 너만의 공간을 가져라. 그 공간에 하나님이 계시면 좋겠고. 어느 책에서 한 수사님이 하신 말씀을 우연히 읽게 되었습니다. 아니, 나만의 공간이 있잖아. 내 방이라는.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너만의 공간이란 내면의 공간, 즉 영혼의 공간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나만의 방이라는 물리적 공간이 영혼의 공간으로 변화되어야만 공간으로서의 진정한 가치를 지닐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영혼의 공간이 있어야만 진정 홀로 있을 수 있으며 진정 홀로 있어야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언젠가 도공이 흙으로 사발을 만드는 과정을 옆에서 지켜본 적이 있었습니다. 도공은 그릇의 형태를 만드는 것 같지만 실은 그릇의 빈 공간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공간이 있음으로써 쓸모 있는 그릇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하나의 그릇이라면 나라는 사발에 나만의 빈 공간이 얼마나 있는지 행여 아무것도 담을 수 없을 정도로 꽉 차 있는 것은 아닌지 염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물리적 공간 속에 영혼의 공간이 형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법정 스님을 존경해 마지 않은 까닭은 법정 스님께서 평생 나만의 공간을 가졌다는 점입니다. 법정 스님은 순천 송광사에 계실 때는 불일암에 홀로 계셨으며 입적하시기 전까지는 오대산 어느 오두막집에 홀로 기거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자기만의 공간을 가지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자기만의 공간 속에 있어야 내면이라는 공간을 들여다볼 수 있고 그 공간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고독과 만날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만일 법정 스님께서 고독과 만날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을 마련하지 않았다면 그 공간 속에 부처님의 말씀 또한 자리 잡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인생에서 자기만의 공간을 지닌다는 것은 이처럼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러한 공간이 있어야만 진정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고독과 만나게 됩니다. 파블로 피카소가 고독이 없다면 그 어느 것도 만들어질 수 없다고 한 까닭도 바로 거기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복합 다단한 정보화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제게 지금 시급히 필요한 것은 다양한 정보를 얻는 일보다 홀로 있기를 시도하는 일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런 행위도 하지 않고 홀로 고요히 시간을 보내는 일이 이제 저에게도 필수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홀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는 데서 발생하는 것일 수 있으므로 저도 이제 홀로 있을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청년 예수가 홀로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찾기 위해 광야로 나간 까닭도 나만의 공간 속에서 진정 자유와 평화의 삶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나만의 공간을 다시 들여다봅니다. 웬일인지 텅 비어 있습니다. 캄캄한 어둠뿐입니다. 문득 우화 한 편이 떠오릅니다. 어둠을 싫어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왕은 어둠이 몰려오는 저녁이 되자 몽둥이를 꺼내 어둠을 내리쳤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몽둥이로 내리쳐도 어둠은 물러가지 않았습니다. 왕은 많은 군사들을 풀어 칼과 몽둥이로 어둠을 내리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군사들이 어둠을 내리쳐도 어둠은 물러가지 않았습니다. 왕은 속이 상했습니다. 어둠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때 어린 왕자가 촛불을 들고 왕에게 다가왔습니다. 어둠은 금세 사라졌습니다. 내 영혼의 공간이 어둠으로 덮여 있다면 위의 이야기에서처럼 촛불이 필요합니다.
내 공간에 모과향이 필요하다면 못생긴 모과 하나가 고요히 놓여 썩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나만의 공간에 무엇이 존재하느냐 하는 점은 아주 중요합니다. 피천득 선생은 내 마음의 허공을 그대로 둘지언정 아무 것으로나 채우지는 아니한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공백은 비어있는 곳이고 여백은 바늘 하나 찌를 곳 없는 충만을 뜻한다고 한 화가 이종상 선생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나만의 공간에서 중요한 것은 공백이 아니라 여백입니다. 너만의 공간을 가져라고 하신 수사님은 그 공간에 고독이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고독 또한 공백이 아니라 여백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래야만 고독이 절대적, 존재적, 수직적 의미를 지닐 수 있습니다. 절대자와 나와의 존재적 관계를 성찰하게 해주고 그 관계 속에 있는 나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게 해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이 세상에 올 때 하나의 씨앗을 지니고 온다고 합니다. 그것은 절대자로부터 부여받은 씨앗일 것입니다. 그 씨앗이 피어 올린 한 송이 꽃이 바로 내 존재의 모습이며 그 가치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씨앗이 제대로 움트려면 자신에게 알맞은 땅을 만나야 합니다. 그 땅이란 곧 자기만의 영혼의 공간일 것입니다. 저는 수사님의 말씀이 나만의 영혼의 공간에서 나만의 존재 이유와 그 가치를 깨달아라 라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의 시 바닷가에 대하여를 통해 나만의 공간을 함께 거닐고 싶습니다. 누구나 바닷가 하나씩은 자기만의 바닷가가 있는 게 좋다. 누구나 바닷가 하나씩은 언제나 찾아갈 수 있는 자기만의 바닷가가 있는 게 좋다. 잠자는 지구의 고요한 숨소리를 듣고 싶을 때, 지구 위를 걸어가는 새들의 작은 발소리를 듣고 싶을 때, 새들과 함께 수평선 위로 걸어가고 싶을 때, 친구를 위해 내 목숨을 버리지 못했을 때, 서럽게 우는 어머니를 껴안고 함께 울었을 때, 모내기가 끝난 무논의 저수지 뚝 위에서 자살한 어머니의 고무신 한 짝을 발견했을 때, 바다에 뜬 보름달을 향해 촛불을 켜놓고 하염없이 두 손 모아 절을 하고 싶을 때, 바닷가 기슭으로만 기슭으로만 끝없이 달려가고 싶을 때, 누구나 자기만의 바닷가가 하나씩 있으면 좋다. 자기만의 바닷가로 달려가 쓰러지는 게 좋다.